우와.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안녕하세요. 티켓 보여주세요.
250이랑 240 하나.
이거 50, 40이요? 이게 230이고요. 30이랑 70이요?
하고 170, 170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아니, 장갑이 꼭 있어야지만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면 여기 장갑을 대여를 해주셔야죠.
10단위로 나와서요. 35 없고요.
다른 데는 다 있는데 왜 없어요? 아, 나 지금 못하는 사람이 아닌데 이게 완전 이상해요, 날이.
죄송합니다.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나오.
죄송합니다.
아, 이상한 게 아니라 신발 점검을 해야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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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와!
안녕, 지선아.
와! 안녕하세요.
반가워.
와! 와!
생각했던 것보다 밝은 친구네.
와! 안녕하세요.
안녕.
와! 어떡해. 와!
<laughs> 도와줄까?
네.
도와줄게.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알았어.
와!
안 힘들어?
안 힘듭니다. 네.
아, 그래?
아, 눈 녹듯이 다 사라집니다. 힘든 마음이.
<laughs>
와, 진짜 대박. 저 지금 너무 콧물 찔찔거리고 있는데.
가까이 좀 와, 일로.
아, 못 가겠는데요?
왜?
<laughs> 너무 부끄러운데.
아니야, 괜찮아.
저 앞머리도 지금 별로 안 예쁘고. 대박.
괜찮아, 와.
제 이름 아세요?
새해 복 많이 받고.
아, 새해 복 많이 받.
지선이 아니야, 지선이.
감사합니다.
지선이. 스케이트 탈래?
와, 정말요? 와!
<laughs> 스케이트 타자.
너무 창피하다.
가자, 가자.
대박.
조심, 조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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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안 추워?
아니, 추운 건 뭐 맨날 추우니까요. 뭐 겨울에 또 좀 추워야죠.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선물 있어.
저를 위한 선물이니까. 아! 아!
장갑.
오, 대박. 와, 대박. 와, 근데 서 있을 수 있으세요? 제가 낄까요?
아, 이거 자, 이거.
오, 영광이네요, 진짜.
<laughs> 목도리 해줄까? 이거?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 나 진짜 괜찮아. 나 진짜 괜찮아.
저도 괜찮아요. 이게 타다 보면 더 더워집니다.
너 막 콧물 나오는데 해. 자, 해줄게, 이거.
아니요. 오, 와, 대박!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무게중심 앞으로 하셔야 돼요. 무게중심 앞으로 하셔야 돼요.
오케이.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시죠. 네, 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쉽네.
우와! <laughs> 죄송해요. 너무 크게 웃었죠? <laughs> 확실하죠? 확실하죠? 할 수 있는 거 확실하죠?
아, 확실한데?
확실하죠? 우와! <laughs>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오, 오.
야! 와, 죽겠다!
아, 대박. 와, 무리 안 하셔도 됩니다.
가자, 가자. 나 좀 태워줘.
와, 진짜 진짜 짱이네요. 두준님과 지금 스케이트라니.
그럼
<laughs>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덮어.
감사합니다.
덮고 자.
와,
또 이제 뭐 고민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야.
좀 약간 자존감이 좀 낮아서 외모 콤플렉스.
자존감이 왜 낮아? 외모 콤플렉스?
네, 좀 살 좀 많아가지고 많이 듣는 말이죠.
왜?
뭐 살 언제 빼냐, 뭐 왜 이렇게 살쪘냐 이런 말. 오빠들이 가끔 좀 말을 좀 심하게 할 때 있어요. 막 제 자존감 도둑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가끔 쇼핑몰 같은 데 보잖아요. 그 오빠한테 이거 사볼까? 어떨 것 같아? 이렇게 물으면 너 살쪄도 안 예뻐 맨날 이래요. 예쁘고 좀 마른 친구들 많잖아요. 그러면 그 치마 같은 거 입으면 예쁘다. 저는 맨날 이렇게 바지랑 후드티 이런 것만 입는데.
다 자신만의 매력이 있고 개성이 있는 거야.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나도 학창시절 때 좀 약간 퉁퉁했었는데
아, 졸업사진 안경 끼신 거 봤습니다.
그 사진보다 생각보다 안 퉁퉁했다. 근데 사진이 좀 퉁퉁하게 나온 건데.
근데 지금 되게 멋있으세요.
아, 그래?
네.
외모, 재력 이런 게 사실 되게 부각되고 사람들한테 그런 게 있는데 내 자신을 더 사랑하는 게 중요하지.
네. 재력, 아, 재력. 그죠.
그러니까 내가 나를 사랑하면은 남도 나를 사랑하게 되더라. 너가 가장 지금 필요한 건 뭐야?
쉬고 싶습니다.
쉬고 싶어.
네.
나는 그런 것도 솔직히 몰라. 그러니까 너가 갖고 있는 그런 알바생들의 그런 것들이나 그냥 마냥 힘들 것 같다?
아, 그죠, 그죠. 비애 이런 거 모르실 거죠.
라는. 예.
아,
내가 너한테 뭔가 그거에 대해서 되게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막
뭔가 말을, 아. <laughs> 근데 그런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 그냥 들어주기만 하셔도 됩니다.
아, 그래?
들어주는 힘이 있어요.
걱정 되게 많이 많고 너처럼 일부러 밝게 보이려는 그런 것도 되게 많았었어.
저도요. 아, 인정, 인정, 인정.
즐겁다고 말하잖아 이렇게 사람들한테. 난 이 일을 너무 사랑하고 즐거워요. 근데 내 속이 안 그런 것 같아서.
아, 요즘 스트레스 많이 받으세요?
아니, 스트레스는 안 받는데 <laughs> 네가 나를 위로해주네.
고생하고 있으십니다. 고생하고 있으십니다.
내가 널 위로하러 왔는데 너한테 추억이 됐으면 좋겠네 이게.
정말 정말 좋은 추억. 2017년이 잘 될 것만 같은 느낌입니다.
아, 진짜?
네.
나도 잘 됐으면 좋겠네. 오늘 너한테 받은 에너지를 진짜 고마워. 내가 고맙네.
감사합니다. 제가 더 고맙죠.
<laughs> 조심해, 미끄러우니까.
네.
어땠어 오늘? 깜짝 놀랬지?
진짜 깜짝 놀랐죠. 아, 오늘 힘들었던 거 다 사라졌습니다.
아, 진짜?
네.
다행이네.
진짜 진짜.
눈이 이렇게 우리를 맞아주네.
그러니까요.
여기야?
네, 여기입니다. 진짜 아쉽다. 좀 천천히 갈까요?
<laughs> 그래, 가자. 천천히 가자.
좀 천천히 갈까요?
덕분에 되게 좋았어.
저 진짜 좋았습니다. 아,
이거는 준비한 선물이고 심신 안정에 좋은 디퓨저랑 캔들.
감사합니다. 와우.
건강하고 항상 항상 응원할게.
네, 더 건강하시고요.
내가 진짜 꿈 꼭 이루고.
네.
됐어. 수고했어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들어와.
네. 안녕히 가세요.
잘 가.
안녕히 가세요.